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웹디자인의 즐거움을 시작하세요. 맛있는 디자인 어도비 XD 씨씨로 UX, UI 디자인 기초를 튼튼하게 다질 기회. 십 퍼센트 할인가로 이만 천육백 원에 만나보세요. 웹디자이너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어도비 XD CC 이천이십 입문서, 길벗. 최신 기능들을 담아 엑스디를 처음 접하는 분도 쉽게 시작할 수 있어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UI 디자인과 프로토타이핑을 위한 어도비 엑스디를 만나보세요. 한빛아카데미에서 제공하는 이 훌륭한 도구를 통해 멋진 디자인을 손쉽게 구현하고 이만 칠천 원에 만나보세요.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마음껏 펼쳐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업무 효율을 높이는 Adobe Acrobat DC 활용법. 길벗 도서로 PDF 전문가가 되어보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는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어도비 CPO 스콧 벨스키의 혁신 전략. 불확실성을 딛고 성장하는 리더의 삼 단계 노하우를 만나보세요. 십 퍼센트 할인가로 지금 바로 만 구천팔백 원의 성공적인 리더십을